안녕하세요. 타로여왕과사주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두문불출하고 있는 원빈씨의 작품을 기다리는 팬들이 많죠. 저도 그 중에 하나인데 흥행력, 그리고 외모, 그리고 연기력을 두루두루 갖춘 원빈씨. 지금 2010년 아저씨 작품 활동 이후로 활동을 멈추고 있고 간간히 CF에서만 보여주고 있죠. 오늘은 원빈씨 사주를 통해서 원빈씨의 성격과 그리고 언제 원빈씨가 작품 활동을 할 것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빈씨의 사주 구성을 먼저 보겠는데요. 정사년, 신해월, 신미일로 역시 원빈씨도 신금일간이네요. 그리고 월주가 신의 월주로 월지는 해수, 상관, 욕상관이 자리 잡고 있는 이런 사주 구성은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외모로는 탑급인 신금일간들이 많고 신해 대체적으로 유금이라든지 해수라든지 신금일간들이 외모로는 정말 뛰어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는 혹시 예비 부모님들이라든지 손주를 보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보신다면 애기 낳을 때 태기를 해서 신금일간으로 낳는다든지 유금이 있다든지 이렇게 조금 구성을 조금 잘 짜주면 예쁜 애기들이 나오지 않을까. 거의 신금일간들은 거의 진짜 우리나라에서 탑5 안에 드는 유명 외모로는 탑급인 그런 연기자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원빈 씨 사주를 보게 되면 원빈 씨 같은 경우는 일간과 월간이 신금 두 개가 떠 있죠. 그리고 지지로는 신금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는, 이제 우리가 이런 사주를 이제 좀 신약사주다 그렇게 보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이제 지지로 나의 기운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그런 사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활동성에 조금 불리하죠. 남들하고 이제 활동을 한다든지 교류하는 거를 조금 싫어한다든지, 은둔형, 외톨이형 이런 사주들에 조금 많이 있는데, 본인들이 이제 사람들을 만나는 거를 본인들이 이제 조금 꺼려 한다든지 불편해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대인관계 면에서 확장이 별로 안 되기도 하고, 이제 본인이 조금 확장을 시키는 걸 싫어하죠. 그래서 이제 원빈 씨 사주 구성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은둔형에 가까운, 그렇지만 월지, 해수, 상관이 자리 잡고 있는 모습으로 봐서는 탑급 연기자에는 틀림없고 연기력은 매우 훌륭하나, 지금 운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제 원빈 씨가 2020년 지금 올해부터는 조금 활동을 조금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는 운의 흐름으로 이제 지금 원빈 씨가 41세부터 지금 병오대운에 들어왔죠. 근데 이제 원빈 씨가 31세부터 지금 대운의 흐름이 좋지 않아요. 이제 그래도 다행히 이제 원빈 씨 같은 경우는 21세부터 30세 무신대운, 이제 뭐 원빈 씨가 이제 외모로 절정일 때 21세부터 30세 이 시기가 이제 다행히도 이제 그 시기에 이제 작품 활동도 많이 했고 외모도 한참 전성기일 때 그때 운도 좋게 들어와서 그때 작품 활동을 그나마 많이 했는데 지금 이제 31세부터 지금 현재 계속 화대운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 원빈 사주는 화대운이 좋지가 않죠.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신약한 사주에 이제 화기운, 이제 편관이라든지 관살 이렇게 들어오는 운에는 본인이 이제 연기에 대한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수도 있고 작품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이런 사주가 이게 사람의 그 시선이라든지 그 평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신경을 쓰는 그런 사주인데 대운에서도 이런 대운이 대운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원빈 씨가 작품 활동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라든지 심적인 부담이 굉장히 클 걸로 보여져요. 그러는데 다행히도 올해와 내년에 이제 이거를 조금 해소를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2019년부터 조금 작품 활동을 하기에 좋은 운인데 작년에 조금 기대를 했는데 작년에 안 했죠. 그러는데 이제 올해 좋은 운이 왔기 때문에 이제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그런 운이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성격이 이제 워낙에 이제 은둔형이다 보니까 이제 소심할 수도 있고 자신감도 조금 없고 뭐 그런 이렇게 이런 평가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작품 활동을 앞으로도 많이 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금 그런 모습이 우리가 이렇게 연기력이라든지 모든 면을 갖춘 탑스타가 이렇게 활동을 안 하는 모습이 정말 조금 팬의 입장으로서는 조금 굉장히 조금 안타깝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원빈 씨의 대운의 흐름이 너무 아쉽죠. 너무 일찍 어떻게 보면 그래도 최고의 시기에 작품 활동을 남겨서 다행이기는 하지만 앞으로도 원빈 씨의 다양한 모습을 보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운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거의 작품 활동을 많이 하지 않을 것 같고, 그나마 올해하고 내년에 이제 기대를 해야 되는데, 특히 올해 만약에 작품 활동을 하지 않는다면 은둔하는 그런 시기가 더 길어지지 않을까. 빨리 원빈 씨가 마음의 부담을 털고 작품 활동을 하는 모습을 봤으면 하는 팬으로서 간절한 바람입니다. 오늘은 원빈 씨의 사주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